핫! 황영웅은 한 고아원 아이들 몰래 십억 원 기부. 그 아이들처럼 나도 행복한 가정 없다. 불타 제작진은 긴급 회의 열고 전국투어에 황영웅 복귀 초청. 황영웅의 컴백? 다음과 같은 자세한 내용입니다. 저희가 불타를 떠나서 접한 뉴스에 따르면 황영웅은 비밀리에 고아원에 오억 원 가까이를 기부했습니다. 황영웅은 자신처럼 화목한 가정을 꾸리지 못한 고아들에게 연민을 느끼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앞서 황영웅의 어머니는 그의 자식이 조상이 빠르게 분리되어 아버지의 사랑을 못 받았기 때문에 그 태도가 미약한 시절부터 폭력적인 행동을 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을 밝혔습니다. 그러나 어머니는 그가 성숙해지고 음악적 능력으로 인정받기 시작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. 황영웅의 부모님은 그가 아직 젊은 나이였을 때 분리해버렸기 때문에 그에게 부모의 지도를 제공할 시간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는 부모님이 갖추어야 했던 일들을 그자 해결해야 했습니다. 황영웅의 어머니는 그의 발달 과정에서 여기에 큰 영향을 미친 것이라고 인정했고, 이것이 그가 젊은 시절부터 폭력적인 행동을 하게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칠 일 오전 열한 시 기준 불타는트롯맨 전국 콘서트 서울 공연 좌석이 삼천 이상 객석 취소표가 발생하고 있으며 객석이 텅텅 빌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황영웅의 콘서트 불참이 티켓 취소라는 최악의 사태로 발생되고 있습니다. 불타는 트롯맨에서 황영웅의 영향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 일입니다. 이 일이 있은 후 불타는 트롯맨의 제작진은 긴급회의를 열어야 했습니다. 황영웅을 다시 초청하자는 의견이 심사위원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.